바람 터졌습니다. 바람 갑자기 엄청 세게 터졌어요. 오늘 아침은 사골국에 만두를 좀 넣고. 헉! 튀다. 저희가 검은색 옷이 많은 이유가 세탁 돌릴 때 색깔 구분해서 못하는 이유도 있지만 셀프 빨래방 가서 빨면 이렇게 얼룩이 생겨요. 한 번씩. 없었던 얼룩이 생겨요. 근데 제가 초록 색깔 티, 파란색 티 이런 게 있었는데 얼룩 지니까 너무 너무 튀어가지고 얼룩 부분이 그 뒤로는 다 검은색 계열로 사고 있어요. 약간 알록달록한 거 좋아하는데 이 캠핑카 생활에서는 안 되겠더라고요.
바람 방향 보고 오다 보니까 또 여길 왔습니다. 커피를 다 먹었더라고요. 그래서 한 잔 사러 갑니다. 주말 되니까 주차하는 차들이 많으면서 길이 좀 좁아요. 샤워 5,000원. 온수 샤워. 렉이랑 다 제공. 커피 한 잔 사러 왔습니다. 안녕하세요. 저 아인슈페너 한 잔 주세요.
네, 테이크아웃 하시는 걸로요?
네. 와, 난리 났네, 저기. 저길 못 봤네. 우. 우후.
와, 비 오거든요? 그래도 저렇게 수영들을 합니다. 대단한 사람들이야. 저깁니다. 여기 환포 그때 그 집. 여기를 누구한테 소개를 받았냐면 그 서귀포에 저희가 돼지고기집 갔던 숙성돈가 사장님이 제가 제주시에 있다니 여기를 추천해 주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이게 이 뭔가 특선을 먹으면 요게 다 무한리필이 돼요. 요렇게. 와. 되는구나. 이 굴이 맛있다는데. 이거 푹 담가 먹는 거죠. 비추었다. 하얗게 불태웠다. 와. 어우, 시원해. 엄청 시원해. 되게 습하기도 습한데 지금 오는 안개가 엄청 시원해요. <laughs> 춥다, 약간 좀 쌀쌀하다 할 정도의 냉기가 있습니다. 여기를 처음 오는 사람은 여기 진짜 앞에 뭐 아무것도 없는 줄 알겠어요. 보통 눈에 안 보여도 영상에 좀 찍히잖아요. 하나도 안 나오죠. 보세요. 와, 뭐 이건 제주에 뭐 흔한 일이라고 합니다. 와, 잡았다. 잡았다. 제주 첫 애기야 나. 아, 첫 눈이야.
오늘은 여기 제주에서 알게 된 분들이랑 단체로 낚시하거든요. 제주도는 진짜 어딜 가나 경치는 좋습니다. 엄청 습하고 엄청 더워요 지금. <laughs> 경치는 좋은데. 와, 오빠 들어요.
아이고, 형님, 딱 사진 딱 그래도 작은 거라도 낮에 잡기 힘든데.
오, 저 반대로?
반대로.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와, 낮에 잡는 건 처음인 것 같은데. 일단 냉장고에 넣고. 여기 농사 지으시는 분이 고수 좀 키운 게 있었는데 저 그거 나눔을 받았습니다. 이제 상추 이런 거 키우시는 분이 또 한켠에 이렇게 고수를 키우시나 봐요. 그래서 그거를 나눔 받으신 분이 이제 양이 많다고 저한테도 좀 주셨는데, 와, 저는 이 고수를 마트 같은 데서나 조금씩 파는 것만 봤지 이렇게 <laughs> 향기 장난 아니에요. 장난 아니에요. 꽃도 폈네. 인터넷 검색을 해보니까 이 뿌리가 있거든요. 이렇게 뿌리가 있어요. 이렇게 저 부분에다가 젖은 티슈를 감싸놓고 지퍼백에 넣어놓으면 며칠 먹을 수 있다 하더라고요. 냉장 보관하면. 그래서 그렇게 해놓으려고요. 일단은 요렇게 해놓고 내일 씻어서 일부는 냉동 보관할 겁니다. 저희 제주 와서 8만 됐습니다. 오늘 경유 제주시 최저가격은 1,495원. 이게 제일 싸요 지금. 와, 방금 오빠가 이거 잡았거든요. 이만한 거.
이 집이 진짜 촉촉하고 냄새 하나도 안 나고 마트 안에 계신 게 실력이 아깝다.
여기가 세화해변인데 공영 주차장 자리라고 돼 있는데 막혀 있네요. 저희 여기에 그 화덕 피자집 가려고 왔는데 추천받아가지고 그래서 공영 주차장 세울랬더니 그렇게 돼 있네요. 이런 데 세울 수 있는 건가? 다행히 이런 데 공간이 많아가지고 저희 차 저기에 세웠습니다. 저희 갈 곳은 이제 절로 조금만 걸어가면 돼요. 여기 저희가 가려고 한 곳은 여기 달치즈입니다. 달치즈. 여기가 저희가 낚시하다가 만난 분 가족분이 하시는 데래요. 예쁘네. 안에 들어가서 앉자.
안녕하세요. 아무 때나 앉을까요?
I'm happy on my own,
네. 여기 앉아.
making coffee just for one, and eating breakfast all alone, and fewer dishes to be done. I'm never running behind. You're never on my mind.
피자 먼저 나왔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마르게리타 피자입니다. 이렇게 줄까? 아, 네, 감사합니다.
네. 빵 찢어서 아이스크림하고 베리하고 싸 드시면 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이거는 치즈 달빵. 얘를 찢어서 여기에 찍어 먹으면 돼요. 얘들 같이 먹고. 이 안에 치즈가 들었대요.
Swear I'm happy on my own. No one to worry where I am, or waiting for me to come home.
아주 깔끔하게 다 먹었습니다. 음료수는 테이크아웃. 여기는 목지섬이라는 곳입니다. 저희가 여기서는 차박도 낚시도 해본 적은 없어요. 주차할 곳은 적당히 있네요, 여기. 온 김에 여기서 좀 있을까 했더니 갑자기 저희가 지금 부산에 가야 될 일이 생겨버렸습니다. 둘 다 나가야 되는 상황이라 캠핑카를 두고 갈 수도 없고 어쩔 수 없이 나가야 되는데 지금 삼천포 가는 배가 또 오늘까지만 운행을 하고 약 2주 정도 정기점검 기간이래요. 그래서 지금 여수 가는 걸로 알아보니까 있긴 있더라고요. 내일 오후 4시에 출발하는 거. 이 오빠가 일단 진짜 지금 부산 나가야 되는지 확인을 좀 한다고 통화 중이고 결정이 되면 바로 예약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여기도 고요하네. 오늘 날씨 진짜 좋네. 갑자기 나가려고 날이 되니까 날 좋아지는 것 같네.
아니, 여기도 저 탑들 봐봐, 오빠야. <laughs> 돌만 보면 이렇게 탁 쌓고 싶은가 보다. 오, 여보. <laughs> 아이고, 여기는 또 제대로 못 즐기고 가는구만. 여유 부리다가. 갈까? 가자.
저녁에 바람 안 좋나?
글쎄, 내일이 날씨 진짜 좋다며. 젠장. 여기는 그냥 보고만 갑니다. 정말 그랬으면 좋겠다. 지금 더워서 선풍기 켰거든요. 그래서 좀 시끄럽습니다.
막날이라 생각하고 일단 치킨 시켰어요. 너무 시끄러워서 껐어요. <laughs> 아무튼 저희가 아무래도 내일 갈 것 같아요. 여수로 갈 것 같고요. 밥 먹고 나서 배편 예약을 하려고요. 내일 또 좀 바쁠 것 같아요. 뭐 계량증명서인가? 그것도 받아야 되고 삼천포 가는 배랑은 또 좀 다르더라고요. 여수 가는 거는. 일단 먹고 생각하겠습니다. 이번에는 또 처음 보는 시청통닭? 냄새가 좀 맛있는 냄새 나요. 근데 맛있는 냄새 나지 않나?
요게 딱 보니까 딱 진짜 옛날에 그 시장통 통닭 있다. 이게 딱 그 모양이다, 모양이.
이거 내가 감자 추가했거든. 생감자 뭐 추가가 2,000원, 2,400원인가 추가라길래 했지. 요거는 리뷰 이벤트 뭐 그거 하면은 주시는 것 중에 알새우칩 있길래 했는데 양 많이 주시더라고요.
야, 나가기 전에 맛있는 통닭 먹네.
맛있어?
우와, 이 살봐. <laughs>
양 많네. 근데 이 집 크다더라.
Is there anybody out there? Think I need a lifeline. I've been drifting through the darkness, looking for the sunrise. Sometimes it feels like we're so far away, trying to keep our heads above the waves. Are we gonna sink like Titanic? Our problems feel gigantic, like falling apart into a cold, cold ocean. Are we gonna run like we're strangers at the first sight of danger? I'll still be hanging on, just tell me we're not going under.
이제 얘네들 컵 반납하고 여기 네. 야, 완료. 이쪽에 이렇게. 이렇게 하면 컵 반납하고 돈은 조금 있다가 제 계좌로 들어옵니다. 이제 방금 쓰레기를 다 정리를 했고 지금은 차량 그 계량 증명서 받으러 갑니다. 무슨 화물차랑 캠핑카는 그 계량 증명서를 갖고 와야 된대요. 여기서 터미널 앞에 천마주유소라고 해서 계량하는 곳이 있더라고요. 그리고 캠핑카는 차량 등록증을 꼭 또 갖고 있어야 되고, 이 휠캡은 나중에 차 선적하고 이제 고정하는 작업에서 얘를 빼서 옆에 놔두는 경우가 많으니까 이제 분실될 수 있다고 미리 빼서 차 안에 두는 게 낫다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이렇게 해놨어요. 여기가 천마가 개근데? 물어볼까? 계량 증명서 하려면, 아, 네. 아, 이게 개근비가 7,000원인데 5만원 이상 주유하면 3,000원, 15만원 이상 하면 무료, 뭐 그런 게 있네요. 아, 이렇게 하구나. 일로 올라가면은 무게가 재지고 여기서 계량 증명서가 나오나 봐요. 와, 이게 경사가 좀 있네.
우리 몇 시 타야 돼?
우리 4시 10분 출발이라 2시까지 가면 되는데. 이제 간다고 하니 갑자기 바다가 좋아 보이고 <laughs> 날씨가 좋아 보이고 바다가 잔잔하고. 2시 반부터 선적을 한다고 해서 저희 지금 시간이 많이 남았거든요. 2시간 반이 남았어요. 점심을 먹으러 가는데 제주 여행의 마지막 한 끼는, 제주에서 마지막 한 끼. 저는 접짝벽국. 고사리입니다. 고사리 해장국. 이번에도 완식. 푸드네. 저는 국제여객선 터미널에 먼저 내려야 되고요. 이 오빠만 차를 타고 구부도로 가서 차 선적하고 그 셔틀버스 타고 터미널로 넘어올 겁니다. 여객선 건물은 저 터미널 건물은 여기 있죠. 이 오빠는 이제 구부도로 갑니다. 아, 여기 맞는 것 같고 오빠야 그 구부도로 가야 된대. 구. 여객선 탑승장. 아, 식당이 있구나.
삼천포. 저희가 원래 들어올 때 탔었던 거 적혀있죠? 정기검사 기간. 지금 나갈 때 타는 거는 여수 골드스텔라. 저희 3등 객실에 있습니다. 제일 싼 거. 발권은 2시 반부터. 차량 선적도 2시 반부터. 차량은 2시 반부터 선적이거든요. 벌써 줄 서 있다고 하네요.
아니, 신분증 주시고요. 여수 가십니까?
예, 예.
여기 문 열려 있나요? 보안구역이라 걸어가야 됩니다. 제 앞으로 가시면 됩니다.
저 노란, 예, 예.
네.
고맙습니다.
아니, 등록증 한번만 보여주세요. 차량 등록증. 사무실 한번 들려주세요.
예. 그럼 나가는 곳은 어디?
뒤편에 있어요.
아, 예. 사장님, 사무실을 어디로 가야 돼?
여기 노란 컨테이너 옆에 보면 석방.
몇 미터예요, 차가?
6m 30인데.
캠핑카 6m 이상이라는데 한 번만 확인해 주세요. 6m에서 7m로 결제할게요.
뭐 더 내는 거예요?
아, 아니요, 아니요. 영수증 드릴게요.
예. 그냥 가면 되는 거예요.
네, 맞아요.
예. 예, 수고하세요. 어디 있는지 알아요?
길 잊어먹고 헤맬까봐 걱정했지. <laughs> 가자. 근데 그새 줄 많이 섰다.
신분증 신상거랑이라고 있습니다.
돌아달라고?
아, 여수 셔틀. 깜짝. 아샤. 검사를 또 하네요. 승선권. 오, 무서워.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6 위로 가자. 오, 여기 놀래. 커피숍도 있고 도서관? 우리 위에래. 위에 올라가서 왼쪽 편이랬어. 3등 객실. 6306. 아, 이렇게 돼 있다고? 아, 이게 60명이 잘 수 있는 데라고? 60명짜리라고?
내가 한 더 돌아볼까?
와우. 아니. 와. 이제 좀 있으면 출발합니다. 제주도 안녕. 곧 또 오마. 방금 여쭤봤거든요. 샤워실이라고 적힌 데가 없어서 6층에 여자 화장실이 있는데 유아 동반 화장실인가? 거기서 여자는 샤워를 할 수가 있대요. 그래서 무슨 말인지 모르겠어서 <laughs> 나중에 올라가서 보려고요. 여기가 어디냐면 수유실을 찾으세요. 그 옆에 여기를 들어가면 이쪽에 여기 남자 샤워실이 있대요. 이 위로 올라가면 여기 6층에 여자 화장실인데 여기 보면 유아 동반 화장실 있죠? 요 안에 이렇게 돼 있거든요. 여기서 샤워할 수 있대요. 샤워가 있습니다. 여자는 이렇게밖에 안 돼 있대요. 지금 2시간 20분 인터넷이 안 됩니다. 갑자기.
춥기는 춥거든. 호수 맞지? 백색
이렇게 나오네. 좌회전? 아, 맞아, 맞아. 똑똑하대, 우리 오빠. 안 습해. 이거. 아니, 이렇게 늦게 한다고? 지금 10시, 지금 몇 시냐면, 지금 시계 이랬습니다. 10시 50분. 아, 저거 5분 빠르니까 10시 45분. 무슨 1시간이나 지연됐는데 아무 멘트도 안 나오고.
우리가 시간 계산 잘못한 거야, 근데?
아니야. 4시 10분에 타서 5시간 반이 걸린다고 돼 있었어.
응, 응,
그러면 9시 40분이잖아.
응.
그래서 내가 혹시 도착 예정 시간이 이랬까 10시 반쯤이야 그러는 거야. 그래서 내가 다시 계산해봤다니까. 이해가 안 돼가지고.
수고하세요.
착하네 우리 오빠. 육지에 왔습니다. 여수입니다. 저 차 따라가야겠다.